보물 창고에 보물 모으기, 움직임 기술, 빠르게 걷기. 준비물에는 후프, 솜털공, 모둠조끼가 있습니다. 보물 창고의 보물 모으기 게임은 빠르게 걷기 움직임 기술을 활용합니다. 팔을 앞뒤로 흔들며 보폭을 넓게 하여 오랫동안 빠르게 걷습니다. 1. 큰 사각 대형으로 후프를 놓고 각 후프 안에 솜털공을 10개씩 놓습니다. 2. 신호가 울리면 모둠원 모두 빠른 걸음으로 다른 모둠의 솜털공 한 개를 가지고 돌아와 우리 모둠의 후프 안에 넣습니다. 3. 정해진 시간 동안 후프에 솜털공을 가장 많이 모은 모둠이 승리합니다. 후프에서 솜털공을 집어들 때 뒤에 있는 친구와 부딪히지 않도록 주의합니다. 솜털공은 반드시 한 개만 가지고 이동합니다.
보물 창고에 보물 모으기 게임을 하며 빠르게 걷기를 익힌 우리, 다음에 다시 만나요.